엎드려. 빵이야. 아이고.
봄비치고 꽤 요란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현재 비구름은.
와, 벚꽃이 엄청 예쁘게 펴있다. 대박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서 캠핑을 하려고 합니다. 여기는 가평에 위치한 새와 참새라는 캠핑장인데 너무너무 좋아요. <laughs> 지금 비가 많이 와서 얼른 우비를 입고 일단 우비 산책부터 좀 시켜줄게요. 여러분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와요. 우비야 너도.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우피는 차에다 넣어두고 얼른 텐트를 쳐볼게요, 여러분들. 오늘 좀 늦게 도착해서 <laughs> 얼른 빨리 타프를 치고 텐트부터 칠게요, 여러분들. 제가 타프를 처음 쳐보는데 지금 걱정입니다. <laughs> 처음 치는데 비까지 오고 완전 총체적 난국이구만.
타프를 치기는 했는데 지금 <laughs> 이게 뭐가 잘못된 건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폴대가 또 있거든요. 이걸로 여기 앞에를 좀 세워보려고요. 어떡해. 여러분, 이게 지금 휘었어요. 여러분, 드디어 타프를 다 쳤습니다. 짠! <laughs> 이제 얼른 텐트를 쳐볼게요. 지금 해가 질 것 같아요. 와, 5시 반이야. <laughs> 큰일 났다.
텐트를 다 쳤어요, 드디어. 바닥에 돌이 너무 많아서 역대급으로 진짜 팩이 안 박혀가지고 지금 손 계속 찍고 <laughs> 이제 곧 해가 질 것 같은데 너무 속상하네요. 오늘 비도 그쳐버리고 타프 왜 친 거야? 타프 치는데 시간 제일 많이 걸렸는데 <laughs> 비가 그쳤어요. 지금 비도 다 맞고 지금 진짜 체력 고갈이에요. 체력 고갈. 이제 짐을 얼른 옮기고 <laughs> 좀 쉴게요. 기다려, 기다려. 먹어. 여러분, 저는 지금 텐트 이제 피칭을 다 하고 세팅도 다 했는데 이렇게 깜깜한 밤이 돼버렸어요. <laughs> 이럴 수가. 진짜 앞에 하나도 안 보여요. <laughs> 진짜 하나도 안 보여. 와, 타프 치는데 거의 막 1시간, 2시간? 제가 오늘 또 타이어에 나사가 박혀가지고 오는 길에 또 나사 빼고 바람 넣고 그런다고 또 늦고 팩도 너무너무 안 박혀가지고 오늘 진짜 거의 모든 게 다 도와주지를 않았어. 날씨, 타이어, 팩도 안 박히고 타프도 잘 안 쳐지고. <laughs> 이제 그냥 저녁이나 만들어 먹을게요.
지금 비가 또 조금씩 내리고 있어가지고 조금 안으로 옮겼어요. 여러분, 오늘은 정육담다에서 협찬해주신 우대갈비 그리고 토마호크, 이거는 숄더랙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. 요 정육담다는 마장동 축산물 시장에서 신선한 축산물을 직배송으로 해준대요. 그래서 보통 이제 유통 과정에서 소비자들한테 전달되기까지 과정이 7단계래요. 근데 이제 이 정육담다에서는 3단계로 간소화돼가지고 같은 고기고 같은 품질이지만 훨씬 가격이 저렴하다고 합니다. 오늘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. 저는 불이 이제 붙을 때까지 고기 핏물 좀 뺄게요. 와, 진짜 좋아 보이죠, 고기. 엄청 맛있겠다. 네, 시즈닝을 해줄 건데 요거는 허브맛 솔트 좀 뿌려주고요. 올리브 오일, 로즈마리도 뿌려주고 통후추. 여러분, 이제 한번 구워볼게요. 우와. 아, 너무 맛있겠다. 스테이크 소스. <laughs> 와, 파도 좀 구워줄게. 여러분, 토마호크는 또 잡고 뜯어야 제맛 아니겠습니까? 와.
오늘의 술은 짠! 여기 안에 이렇게 매실이 들어있어요. 눈 속에 핀 매화래요. 짠! 어우, 맛있는데요? <laughs> 아우, 좋다. 짜짜짜, 먹자. 우대갈비 먼저 한번 썰어볼게요. 대박. 와, 이거 진짜 맛있다. 뭐야? 왜 이렇게 맛있어? 엄청 맛있게 생겼죠? 숄더랙도 한 입 먹어볼게요. 아, 엄청 부드러워. 지금 밖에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가지고 대충 정리하고 안으로 들어왔어요. 이제 진짜 난로 안 틀어도 날씨가 많이 안 추워요. 비 온다고 해서 오늘 좀 엄청 추울 줄 알았는데 안 춥네요. 생각보다. 먹는 게 아닌데.
도피, 심심했지? 응? 좀 잤어? 도피, 엎드려, 엎드려. 응. 도피, 빵이야. <laughs> 빵이야. 하이파이. 엎드려, 엎드려. 빵이야. 아이고. <laughs> 빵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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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여러분들 따뜻하니까 이제 노곤노곤 졸려요. <laughs> 오늘 비 맞고 막 밖에서 고생했더니 너무 피곤하네요. 그럼 내일 봐요, 여러분. 굿나잇. 잘 잤어? 응?
오늘은 요 장칼국수로 아침을 먹을 거예요. 비가 막 엄청 오는 건 아닌데 계속 왔다 갔다 조금씩 오고 있어요. 그래서 너무 불편해요. <laughs> 올 거면 아주 확 와버리지. 숄더랙도 어제 배불러서 못 먹었었거든요. 구워줄게. 와, 맛있겠다. 여러분, 일단 이 칼국수부터 한 입 좀 먹어볼게요. 와.
여러분들, 저는 이제 밥을 다 먹었고요. 밥 먹고 나서 새 지저귀는 소리 들으면서 조금 쉬었어요. 아, 너무 좋네요, 여기. 완전 힐링하다 갑니다. <laughs> 여러분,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, 얼른.